김광석 목사의 시편을 따라 드리는 기도.
시편 오십이 편 주의 성도 앞에서 주의 이름을 사모하겠습니다. 다윗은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포악한 자는 자기 힘과 재물을 자랑하다 멸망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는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 같, 같지만 그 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이 아니라 자기 힘을 과신하는 교만입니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악은 그냥 혀에서만 나오진 않습니다. 마음에서 시작되어 혀를 통해 흘러나오고 결국은 사람을 해치는 말로 남에게 상처를 남깁니다. 포악한 자 주변에는 늘 마음 다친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는 아마 처음부터 이렇게 되게까지 될 줄은 몰랐을지 모릅니다. 자기 판단이 옳고 자기 방식이 결국 승리할 거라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이 너를 영원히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사람들은 이러한 포악한 자를 두려워하면서 동시에 반면교사로 삼습니다. 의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라고 그렇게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에 반면 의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기대하고 내 힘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또한 이 세상의 영광을 쫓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것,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집에 심긴 푸른 감람나무 같다는 말씀이겠죠. 악인이 설치는 지금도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지금도 인자하심으로 오래 참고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가운데 서야 하겠습니다. 다윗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또한 경험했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주의 성도들 앞에서 주님을 더 사모하겠다고 이러한 참 귀한 고백을 합니다. 이 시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제 안에도 주의 성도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주의 선하심을 사모하는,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갈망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게 해주십시오 라는 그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 앞에서, 교회 공동체 앞에서 주의 이름을 더 사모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삶으로 그렇게 발견되어지고 또한 보여진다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포악한 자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 심긴 푸른 감람나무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내 재물과 내 힘으로 나를 지키려 하지 않고 혹은 이 세상에서 과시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고백하는 자리, 무엇보다 주의 성도들 앞에서 주님을 더 사모하는 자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카고의 교회 교회들, 교인들 되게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샴버그 침례교회 담임 김광석 목사의 시편을 따라 드리는 기도였습니다.